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아, 제이더블유 홀딩스요.
네,
그, 그, 삼천백십오 원에 사십 퍼센트 잡고 있거든요.
삼천백십오
백십오 원이요.
원에 어, 비중이 좀 많네요.
예. 예.
사십 퍼센트면 비중이 제법 좀 있는 편인데 방금 비중 이야기 들으셨어요?
예?
방금 상담 비중 이야기 들으셨어요?
예.
음, 비중이 좀 많아요. 어, 여기서 안 내려가면 다행인데 주가라는 게 요 저점이라는 게 영원한 저점이라는 게 있는 건 아니에요. 고정 저점. 여기서부터 무조건 안 빠진다. 막 그런 자리에 있으면은 뭐 전 국민들 다 사면 되죠. 그죠? 근데 그렇지 않아요.
네.
저점이라는 자리가 그 정해진 건 없어요. 그러니까 차트로 봤을 때 제이더블유홀딩스가 여기 아래쪽에 지금 밑으로 빠지면은 뭐 한 이천육백 원짜리가 저점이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긴 하는데 이 자리가 반드시 저점이 된다는 보장은 없어요. 그러니까 내려갔을 때 대응책이 필요해요. 근데 사십 퍼센트 비중이면 내려갔을 때 대응이 조금 어려워요. 그래서 저는 비중을 좀 줄이는 게 좋다라는 거고, 만약에 이게 지금 당장에 뭐 비중 줄이기가 너무 욕심이 나서 어렵다고 한다면은 내려갈 때 손절을 좀 고민하셔야 됩니다. 비중을 축소하는 손절요. 그래서 이천구백오십 원 밀리면은 비중을 축소한다 생각하고 저 한 삼분의 일이나 절반 정도 정리하신 다음에 내려가면은 이천육십칠백 원대 다시 추가하면서 산다 생각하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. 그거 외에는 매수가 좋고 그냥 가져가시면 되는 자리가 맞아요. 비중 빼고는 그냥 이 자리는 잘 사신 거 맞아요.
예.
너무 잘 산 자리가 맞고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자리인 것 같아요.
아,
그냥 가져만 가면 돼요.
아니요, 그게요. 계속 잡고 있다가, 그, 저기, 배당받고 뭐하고 해갖고요.
네. 아, 배당까지 받고 계세요?
조금씩 늘었어요. 예, 예.
어, 제가 실례가 안 된다면 투자 금액에 대해서 규모에 대해서만 약간 간단하게 질문 드릴 건데 억 단위가 넘으세요? 일억 넘으세요?
예, 좀 넣고 있습니다.
어, 크게 좀 들어가 있는 거예요? 아, 만약에 그런 거라고 하시면 지금 제가 좀 잘못 생각한 거 맞습니다.
예.
그렇게 생각, 그렇게 배, 배당 받아가시면서 어, 큰 규모로 들고 가시는 거라고 한다면 지금 투자하시는 게 맞아요. 비중 많이 들고 가시면서 오히려 아래쪽으로 여기 한 이천칠백 원이나 이렇게 내려왔을 때 이 비중 그대로 들고 가시면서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늘려버리는 게 좋아요. 배당은 싸게 살수록 배당률이 높아지거든요.
예.
그래서 금액도 더 크게 들어가는 게 맞고 제이더블유홀딩스는 큰 급등이 나오는 그런 종목은 아니지만 시청자님처럼 말씀한 드린 것처럼 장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조금 어, 좀 돈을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투자하시고 금액을 그리고 배당 받아가시는 데 있어가지고는 좋은 전략이 맞고요. 배당주도 무조건 싸게 사야 되는데 지금 저점에 잘 잡으셔가지고 이건 더할 나위 없이 잘하신 겁니다. 뭐 제가 조언할 게 아무것도 없네요. 그러니까 들고 가시면 됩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그래서 배당주는요, 배당 수익을 노림과 동시에 주가 수익도 노려야 되는데 지금 이 자리는 주가 수익도 올라가게 되었을 때 사천 원 내지 오천 원, 육천 원까지 올라갔을 때 주가 수익도 거의 뭐, 뭐 많게는, 아니 적게는 한 두 배에서 많게는 한 세네 배까지도 먹을 수 있겠다, 챙길 수 있겠다 싶은 자리고요.
아유.
가져가는 동안 시간이 걸려도 배당이 나오니까 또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은 자리가 되거든요.
네.
홀딩스는 배당주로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이건 좀 잘하신 거 맞는데요.
예, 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그냥 그대로 홀딩해서 가시면 되고요. 어, 빠졌을 때 이게 이제 비중이 너무 많으시니까 이천사백 원, 삼백 원 내려오면 다시 한번 전화를 주세요.
예.
그리고 올라오게 되면은 한 오천 원대 목표로 가져가시면서 중간에 팔 생각하지 말고 홀딩하자는 전략 드리겠습니다.